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수능 단어를 쉽고 빠르고 오래 기억되게 강의하는 보카 강의 시간입니다. 수능에서 요구하는 단어가 약 6천여 단어입니다. 자, 6천여 단어를 쪼개보면 이 어근이, 즉 어원이 한 340개 정도가 돼요. 이 340개의 어원을 하나하나 강의할 거고요. 하나의 어원의 러닝타임이 보통 7분에서 10분 정도의 시간이 흘러갈 거고요. 7분에서 10분짜리 강의를 약 340개 플러스 접두사까지 하면은 약 350개 강의가 올라갈 거예요. 그걸 차례차례 올릴 테니까 보시고 좋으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근 benevent입니다. 이 benevent는 come이나 go의 뜻을 갖고 있어요. 자, 우리가 잘 아는 invent의 vent, 이벤트의 vent죠. 자, 이 뜻은 come이나 go라고 그랬어요. 자, invent, in은 아니니까 머릿속 안에서 온 거잖아요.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생각해내다, 발명하다의 뜻을 갖고 있고, 이벤트는 뭐 잘 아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advent입니다. Ad의 ad는 to의 뜻을 갖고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디 어디로 오는 거잖아요. 이 어디 어디로 오다를 좀 어렵게 표현하면 도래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도래 또는 출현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벤처기업 할 때 벤처, 어드벤처, 모험이죠. 다 아는 단어일 텐데, 자, ad는 to라고 그랬어요. Venture는, vent는 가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디 어디로 가는 거죠. 어디 어디로 모험을 가는 거죠. 어디 어디로 위험을 무릅쓰고 어디 어디로 위험을 무릅쓰고 가는 거니까 위험을 무릅쓰다, 모험 그런 뜻을 갖고 있고, 벤처도 마찬가지입니다. 모험의 뜻을 갖고 있겠죠. 자, 다음은 prevent입니다. Prevent. 이 pre는 before의 뜻을 갖고 있죠. 자, 이거 야구장에서 홈런볼이 넘어가는 거를 이 수비수가 잡고 있는 거죠. 이 선수가 미리 담장까지 와서 넘어가는 공을 잡는 거죠. 미리 와서 공을 잡아요. 홈런이 못 되게 막고 예방하고 방해하는 거겠죠. 그래서 prevent는 미리 와서 막다, 예방하다, 방해하다의 뜻을 갖고 있고요. 자, intervene입니다. Inter는 사이예요. 사이 또는 사이 또는 상호의 뜻을 갖고 있는데, 자, 얘는 go나 come이라고 했는데, 자, 이거 권투 장면이죠. 자, 두 선수가 싸우죠. 싸우는데 그 심판 사이에 딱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끼어들다, 중재하다, 개입하다의 뜻을 갖고 있겠죠. 자, 그 다음에 revenue입니다. Revenue.
자, revenue는 RE는 다시니까요. venue는 오는 거니까 투자한 것에 대해서 다시 되돌아오는 거니까 수익, 수입, 소득 그런 뜻이겠죠. 자, 이거 좀 어려우면 애드립 치자면, 의성어로 애드립을 치자면 revenue, 내가 번 그런 뜻 비슷하게 의미되죠. 내가 번 수익, 그죠? 수익, 이익. 정부 입장에서는 세입이 들어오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revenue는 내가 번 수익, 이익이죠. 그 다음에 avenue입니다. 자, avenue는 이 접두사는 강조의 뜻도 갖고 있어요. 이 어근을 강조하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venue가 오고 가는 거니까 오고 가는, 그죠? 거리 가짜입니다. 종로 3가 할 때 가 또는 길, 또 way처럼 같은 방법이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어요. Avenue가. 그래서 오고 가는 길, 가 쓰고 그런 의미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souvenir입니다. Souvenir, souvenir. 자, 발음이 뭐처럼 비슷해요. 수건이요. 비슷하죠. 어디 놀러 갔을 때 기념품으로 사오는 게 주로 수건. 요즘은 다른 것도 있나요? 좌우지간 선생님 때는 수건이었어요. Souvenir. 어디 놀러 가서 기념품으로 사오는 수건이요. Souvenir. 기념품이죠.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eventually. 자, 이벤트에서 왔겠죠. 이벤트는 일, 사건이니까, 그죠? 사건의 어떤 결론을 의미하는 거니까요. 결국, 마침내, 드디어, eventually. 뜻을 갖고 있고요. 자, 다음은 convene입니다. Convene. 자, CON은 함께예요. 함께 오는 거죠. 함께 왔어요. 그래서 모이겠죠. 함께 오다 해서 모이다, 소집하다 의 뜻을 갖고 있고 이 convene의 명사가 convention입니다. 자, wedding convention 할 때 그 convention이죠. 함께 와서 모이는 거죠. 그래서 convention은 모임, 또 집회, 뭐 군중 대회 할 때 그 모임이잖아요. 대회 그런 의미로 쓰이고, 자, 어떤 결혼식이 있으면 사람이 모이고 함께 모이는 게 어때요? 전통이고 관습이죠. 그래서 모임, 전통, 관습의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이 convention의 형용사가 conventional이죠. AL이 붙어서 형용사의 접미사가 붙어서 형용사가 되는데 그래서 전통의, 관습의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최신 무기는 핵무기라고 봤을 때 핵 얘는 재래 무기고 전통 무기죠. 그래서 전통 무기, 재래 무기. 그래서 비핵 그런 의미까지 쓰여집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convenient입니다. Convenience store, 여러분이 자주 가는 편의점이죠. 자, 보시면 함께라고 그랬어요. 오고 가는 거죠.
그리고 형용사형 접미사는 뭐뭐 할 수 있는 거니까 자, 24시간 함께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편리한 거죠. 그래서 편리한 또 가까운 그런 뜻을 갖고 있고요. 자, ENT는 형용사형 접미사예요. 그리고 ENT의 명사형 접미사는 ENC고요. ANT는 형용사형 접미사인데 형용사형 접미사의 명사형은 ANC라고 그랬었죠. 물론 ENT와 ANT가 명사가 되면 사람이나 사물이 될 수 있다고 그랬고요. 그래서 이 접미사도 기억해 두시면 단어를 암기하는 데 훨씬 쉽습니다. 자, 오늘 benevent 이 뜻을 갖고 있는 단어들을 함께 묶어봤는데요. 요약하자면 adventure, 어디 어디로 위험을 무릅쓰고 떠나는 거니까 모험이 되겠고요. advent, 어디 어디로 오는 거니까 도래, 출현 거고요. Prevent, 미리 미리 와서 홈런이 되지 않도록 막았죠. 방해했죠. 미리 와서 잡아서 막다, 예방하다, 방해하다. Intervene, 선수 두 권투 선수가 싸우는데 심판이 사이에 끼어 들어왔죠. 그래서 개입하다, 중재하다고요. 자, 다시 돌아온 수익이겠죠. 투자에 대해서. 그래서 그냥 revenue, 내가 번 거, 수익, 수입, 이익. 정부 입장에서는 세입이겠죠. 그 다음에 souvenir, <laughs> 그죠? 기념품, souvenir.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함께 왔어요. 그래서 모이다, 집합하다 그런 뜻을 갖고 있고, 함께 모이는 명사는 convention, 모임, 그죠? 모임, 집회, 대회. 그게 전통이고 관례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전통, 관례, 그 다음에 전통의, 관례의, 재래의, 비핵 그런 뜻 갖고 있고, 그래서 오고 가는 거리, 종로 3가 할 때 가, 그죠? 거리, 그죠? 그런 뜻을 갖고 있고, 누구나 함께 24시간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편리한 거, 그래서 편리한, 가까운 그런 뜻이라고 했었었죠.